다음 계속해서 감독님께 오늘 학생들하고 오디션 이렇게 좀 보셨는데, 예, 오디션 보신 소감이, 심사하셨던 소감이 어떠셨는지 좀 간단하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학생들 오디션을 보면서 기존에 이제 뭐 기획사나 어, 매니지먼트 쪽하고 오디션을 진행하거나 어, 이랬을 때하고 상당히 다르게 음, 뭐가 되게 이렇게 풋풋한 느낌이 많이 들었고요.
아, 예.
그리고 학생들의 어, 솔직한 어떤 열정 같은 거, 정말 간절함 같은 것들이 많이 느껴져서 어, 그런 것들이 상당히 이렇게 기분 좋은 어, 그런 오디션이었고요.
네.
학생들도 어, 그 개인 차이의 기량의 차이는 있지만 그 기량의 차이하고 상관없이 모두들 이렇게 어, 되게 간절히 자기가 연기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들이 전해졌던 것 같습니다.
예. 네.
나이가 그 이십 대인 친구도 있고 또 늦게 또 연기를 하- 하고 싶어서 새롭게 시작한 분들도 늦게 시작했지만 그 기회를 얻기가 어려워서 경력들을 많이 쌓을 수가 없었는데 이런 오디션을 통해서 기회들을 주고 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그런 것들이 서로 서로에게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예, 너무 감사합니다.